오늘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온라인 예배로 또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말에서 감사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두 가지 말이 있는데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두 말이 있습니다. 우리 고유의 표현은 고맙습니다 이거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감사합니다라기보다는 우리 고유의 표현인, 표현인 고맙습니다를 사용해야 된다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가 더 많이 쓰는 말은 감사합니다고요. 감사합니다가 좀 더 점잖은 표현처럼 굳어졌습니다. 사실상 한자어를 배제하고는 우리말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한자어는 다 한자니까 우리말이 아니다 하면 안 됩니다. 제 이름도 한자인데요. 여러분 이름도 한자인데요. 사랑합니다 안 하고 그러면 다솜합니다 이래야 됩니까? 다 한자 빼고는 우리가 한자 문화권이라서 그것도 사실 우리 표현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가지고요, 논쟁이 있을 때에 아나운서인 이기진 씨가 뉴스를 진행하다가 마지막 멘트를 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해야 될지 고맙습니다 해야 될지 참 고민하다가 멘트가 다가왔습니다. 그 튀어나온 말이 뭔지 아세요? 곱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어느 가정에 얼굴은 참 예뻐요. 그런데 아주 나쁜 습관을 가진 세 딸을 가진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큰 딸 얼굴이 미스코리아처럼 예쁜데요, 너무 게을러요. 늦잠 자고요. 참 움직이기 싫어합니다. 둘째 딸도 참 예쁜데요, 도벽이 있습니다. 항상 뭔가 부족함을 느껴서 물건을 훔치고 쟁겨놓습니다. 셋째 딸, 딸도 너무 아름다운데 늘 입만 열면 불평불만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 세 딸이 참 결혼을 하겠나 늘 걱정했는데 옆마을의 큰 부잣집에 세 아들을 둔 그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세 아들하고 우리 이 세, 세 딸을 한꺼번에 며느리 맞을 테니까 다 결혼시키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버지가 하, 이 나쁜 버릇이 있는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 부잣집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괜찮습니다. 첫째 딸에게는 내가 몸종을 많이 붙여가지고 일 안 하도록 내가 해드리겠습니다. 둘째 딸에게는 우리 집 모든 창고 열쇠 줘가지고 마음껏 쓸 수 있게 하겠습니다. 셋째 딸은 내가 아침마다 찾아가서 모든 불평과 원망 다 들어줄 테니까 괜찮습니다. 이래가지고 사돈이 이루어졌어요. 삼 개월 뒤에 세 딸이 잘 사는가 싶어서 사돈 집에 가봤습니다. 첫째 딸을 만나서 행복하냐 물었더니 아버지 너무 행복해요.
몸종을 많이 붙여줘가지고 그냥 내가 말만 하면 못하고 내가 늦잠 자도 되고요. 너무 행복하게 삽니다. 좋다, 다행이다. 둘째 딸을 만나서 물었습니다. 너는 행복하냐? 아버지, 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시집 오자마자 어머님이 곡간 열쇠, 창고 열쇠 다 줘가지고 마음껏 살아, 마음껏 써라 해서 이제 막 지칠 정도로 써도 그냥 너무 행복해요 했습니다. 걱정했던 셋째 딸을 찾아갔습니다. 첫째 딸, 둘째 딸 다 행복하다니까 좀 기쁜 마음 가지고 막내 딸을 만나서 얘야, 너는 행복하냐? 잘 사냐? 그랬더니 셋째 딸이 이럽니다. 아이고 아버지, 시아버지가 아침 저녁으로 와서 얼마나 귀찮게 구는지 그냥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 아버지가 돌아가면서 딴 건 다 좋은데 불평 불만은 참 고치기가 힘들구나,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불평과 불만, 감사는 우리가 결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감사를 결정할지 불평을 결정할지 내 마음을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 몸이 아프면 입맛이 없어요. 좋은 쌀밥이든 잡곡밥이든 뭐 어떤 별미를 갖다 줘도 내가 몸이 안 좋으면 입맛이 없어서요, 다 돌 씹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병들면 어떤 상황일지라도요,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불평이 나오고요, 불만이 나오고 원망이 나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내 마음이 병들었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할렐루야. 여러분, 황소를 바칠지라도 그 마음에 주를 향한 감사가 없다면 헛제사라고 합니다. 마음에 주를 향한 감사하는 마음이 없이 제사드리면 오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장소에 앉아서 찬송하고 예배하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의 마음 상태가 이 시간 감사로 주님을 아뢰고 있는지, 감사로 주님을 바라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감사는 깨닫는 자의 몫입니다. 쉽게 말했어요. 깨닫는 자가 감사한다는 말은 쉬운 말로 표현하면 철이 든 사람이 감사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이 철드는 거 쉽지 않아요. 남자들은 보통 언제 철드는 줄 아세요? 죽을 때쯤 되면 철듭니다, 여러분.
나이 먹는다고 철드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일찍 철이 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철이 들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 이렇게 고백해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여러분, 철이 든 사람은 큰 것 가지고 감사하지 않습니다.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아주 소소한 것 가지고 찬송할 수 있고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칠십억 인구가 넘어서 지금 약 팔십억 인구가 되었다 그럽니다. 팔십억 인구를요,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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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명을 딱 압축하면 어떻게 되느냐? 아시아인이 오십칠 명, 유럽인이 스물한 명, 미주인이 팔 명, 아프리카인이, 미주인이 열세 명, 열네 명, 아프리카인이 팔 명 됩니다. 아시아인이요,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그 가운데 오십이 명이 남자입니다. 사십팔 명이 여자입니다. 백 명 가운데요, 칠십 명이 비그리스도인이고 삼십 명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근데 삼십 명 그리스도인 가운데서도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그보다 적습니다. 이런 미국 사람 보고요, Are you a Christian? 이라면요, Yes 이랍니다. 근데 한마디 더 묻습니다. Are you a born again Christian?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냐 하면 No 이랍니다. 하여간 자기가 어쨌든 그리스도인이다 말하는 사람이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팔십 명은 열악한 주거 환경에 살고요, 칠십 명은 문맹입니다. 글을 못 읽습니다. 오십 명은 영양 부족입니다. 여러분, 늘 고민이 뭡니까? 다이어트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오십 명은요, 백 명 중에 오십 명은 지금 영양 부족이라 그래요. 얼마나 행복합니까? 여러분, 고등학교 대부분 나오셨죠? 요즘 아이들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대학 진학합니다. 그러면 세계 인구의 백 명 가운데 한 명이 대학 교육 받은 사람입니다. 내가 대학을 졸업했다고요? 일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대부분 집에 컴퓨터가 있든지 태블릿 피씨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교역자들도 설교할 때 태블릿 피씨 놓고 합니다. 저는 요거 들고 합니다, 여러분. 세대가 달라가지고요.
집에 태블릿 피씨 혹은 컴퓨터가 있다면 일 퍼센트입니다. 전 세계 백 명 가운데 한 명이 컴퓨터나 태블릿 피씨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집에 살고요, 대학 교육을 받고요, 집에 컴퓨터가 있다고요? 영 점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성도이고 그런 행복한 사람입니다. 지구에서요, 굉장히 엘리트입니다. 굉장히 엘리트. 내가 사는 집이 괜찮아요? 대학을 나왔어요? 피씨가 있어요? 세계에서요, 엘리트 중에 엘리트입니다, 여러분. 근데 무엇을 더 욕심내겠습니까? 여러분, 여름 집에 대부분 냉장고가 두 대 내지 세 대 있잖아요, 여러분. 김치 냉장고 있고요, 그냥 냉장고 있고, 또 하나 더 냉장고 있고요. 냉장고가 두 대 내지 세 대가 있습니다. 지금 전쟁 일어나도 대부분 집에 냉장고에 먹을 것이 많아가지고 삼 개월치 걱정 안 하고 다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입니까? 대부분 자동차 다 가지고 있잖아요. 얼마나 좋은 조건에 삽니까? 근데 꼭 옆집하고 비교해가지고요, 불행해집니다, 여러분. 소유에 비례하는 감사, 불평 났습니다. 믿음에 감사하는 것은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사탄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이 있습니다. 항상 낙심하라. 쉬지 말고 원망하라. 범사에 불평하라. 이는 너희를 향한 사탄의 뜻이니라. 사탄루야입니다. 여러분, 감사를 택하든 찬송을 택하든 그 내 믿음으로 결정하는데 결과는 동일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에, 우리의 찬송에 감사가 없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오늘 헛제사가 되고 헛예배가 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생짜배기 사람이요, 처음 교회 나왔습니다. 전도받아 교회 나왔는데요, 몇 주 나오니까 새가족 수료할 즈음에 목사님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참 잘 나오시니까 고맙습니다. 교회에 계속해서 잘 출석하시고 예수 잘 믿으면 세례도 제가 주고요, 집사도 주겠습니다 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교회 생활 처음 하다 보니까 말을 잘못 알아들었습니다. 집 사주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정말입니까 목사님? 근데 너무 어려운데 진짜죠? 아, 목사가 많은 성도 앞에서 거짓말하면 되겠습니까? 진짜 세례도 주고요, 집사도 드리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럼 이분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어요. 예수 믿는 믿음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일 년쯤 지나서 학습받고 세례도 받았고요. 또 그 다음 해에 집사 직분도 받았고 일이 좀 펴지고 열심히 저축해서 드디어 예수 믿은 지 한 삼 년 만에 집을 샀습니다. 그리고는 이사 감사예배를 드렸거든요. 이사 감사예배를 드린 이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교회에 나왔을 때에 예수 잘 믿으면 집 사준다 그랬는데 제가 진짜 예수 잘 믿었더니 집사 직분도 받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집도 사게 되었습니다. 감사와 찬송 올려드립니다 했습니다. 이런 믿음은 감사를 낳습니다. 감사는 축복을 낳는 줄 믿습니다. 노엘이라는 시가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노엘이 지은 조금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설탕을 조금만 써도 음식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비누를 조금만 써도 몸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햇볕을 조금만 비춰도 새싹이 힘차게 자라날 수 있습니다. 연필이 조금만 남아도 아름다운 글을 한 편을 쓸 수 있습니다. 양초가 조금만 남아도 주위에 환한 빛을 밝힐 수 있습니다. 아기가 조금만 웃어도 세상에서 가장 예쁩니다. 우리가 조금만 감사해도 우리 인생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조금만 더 감사해도요, 지금보다 조금만 더 감사해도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요즘 체인점들이 많이 없어졌는데 여러분 티지아이에프라는 체인점 아시죠? 티지아이에프, F는 Friday입니다. 티지아이에프가 무슨 뜻인지 아는 분들 있죠? 이런 약자입니다. Thanks God, it's Friday. 하나님, T, Thanks, G, God, I, it's Friday. 하나님 감사합니다. 금요일 주말 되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오 일간 열심히 일을 했는데 이제 드디어 하나님 주말 주시고 쉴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날 주셨네요. 평범한 날들인데 감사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작은 일에, 평범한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 믿음이 성숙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특별한 일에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It's Friday, 금요일입니다. 주말입니다. 하나님, Thanks God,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주 오는 주말인데 그것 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작은 것 가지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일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정 주심을 감사할 수 있고요, 건강 주심을 감사할 수 있고, 좋은 부모님 주심을 감사할 수 있고요, 자녀 주심을 감사할 수 있고요, 좋은 교회, 좋은 성도 주심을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잃어버린 감사 다시 회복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